윤석열 또 오늘은 왜 안 나온다는 거야?
그냥 안 나왔어.
이유도 없어.
아니 뭐
그리고
이유도 없어.
생지옥이니 뭐 인권 탄압이니 뭐 이런 얘기 막 하던데.
그러니까 윤석열의 뭐 멘토라고 알려졌던 그 신평이 구치소에 접견을 갔다 왔다는 거예요.
집사 변호사로 간 거 아니야.
명목으로 그래놓고 갔다 와서 한다는 얘기가 생지옥이고 뭐 최소한의 운동도 할 수 없어 소화를 못 하고 있다는 거 하는데 하, 진짜 기가 막혀가지고.
그게 제일 웃겨.
그전에는 네가 무슨 운동을 했는데.
그러면서 이 인간이 한 얘기가 비문명적이고 야만적인 인권 탄압이 중지될 수 있도록 미국이 신속하고 적절하게 개입해달래.
미국과
트럼프가 항공모함 몰고 오라는 거지.
알겠어요. 트럼프한테 전해볼게요.
지보가지도 간다 간다 간데 지금 너 따위를 신경 쓰겠냐?
뭐 예를 들면 from 신평 이렇게 해서 보내면 되는 거야. <laughs> 신평? <laughs> 아, 평신.
아, 영어로 보니까 평신이지. I am 평신. 그래서 트럼프, 야, 평신이 뭐냐? 옆에 보사가 idiot? <laughs>
<laughs> 아, 평신. 음. 음.
아니 내가 그 일부러 그런 게 아니에요. 누가 이름 신평이래?